형님의 건배사는?
의리! 의리!
What did you say?
의리!
형님은 오늘도 취하셨습니다.
Drunk brother.
오늘은 압구정동 광립교회 앞에 위치한 미쓰냉삼에 왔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냉동 삼겹살 차돌박이 제주생 삼겹살 목살 있고 사이드 메뉴로 찌개 식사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메뉴로는 어리굴젓 명란젓이 있었고요.
주문한 냉삼이 나왔습니다.
냉삼집의 트레이드마크인 철판쟁반에 파절이 계란말이 김치 콩나물 무쌈 깻잎 상추고추 나왔습니다.
친절하고 호탕한 여사장님이 어리굴젓을 서비스로 내어주셨는데요.
그날이 시작이었습니다.
삼겹살도 좋았지만 어리굴젓으로 완벽하게 취향을 저격당하신 형님은
What are you doing?
소주 병나발을 부시며 유명 유튜버를 따라 하셨어요.
형님, 그건 따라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손을 바들바들 떠시는데 병나발은 안 돼요.
그날 이후 우리는 그 다음 날도 형님에게 이끌려
어리굴젓을 먹으러 왔고 바들바들.
Are you back?
그 다음날도 어리굴젓을 먹기 위해 모임을 만드셨습니다.
Oh my god, Arlie Goldjua.
형님이 같은 식당을 연속으로 삼 일을 왔던 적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형님 생일 선물로 어리굴젓 준비해드리겠습니다.
Happy birthday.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돼지고기 김치찌개였는데요.
커다란 양푼 냄비에 진하게 우려낸 국물을 기대했지만 무난하게 조미료로 맛을 낸 듯한 김치찌개였습니다.
No problem.
술안주로 하기에 조금 더 칼칼하면 좋았겠지만 괜찮았어요.
Not bad.
된장찌개가 나왔습니다.
형님은 밥을 주문하셨고
된장찌개를 먹어본 이병장님은 일반적으로 평범한 맛의 된장찌개라고 말씀해주시고
고기 소스에 계란 노른자를 파절이에 올려서 비비고 삼겹살을 오늘도 맛있게 구워주셨는데요. 역시 고기는 믿음직한 이병장님이 구워주셔야 마음이 놓이는데요. 아주 가끔 형님이 구워주실 때면 항상 카메라를 의식하시면서 고기를 또 사놓으십니다. 형님, 그만 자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볶음밥이 아니잖아요. 갑자기 카메라 앞에서 친절해지는 형님입니다.
형님, 고기는 저희가 굽겠습니다. 제발 드시기만 해주세요.
압구정 미쓰냉삼에는 함께 구워 먹을 반찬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마늘고사리, 콩나물, 계란말이 그리고 김치까지 푸짐하게 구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압구정 미쓰냉삼의 리뷰를 보면
고기도 맛있는데 반찬이 푸짐해서 좋다.
반찬도 많이 나오고 사이드 메뉴도 많다. 반찬 양념장 구성이 완벽하다.
사장님이 유쾌하고 친절하다.
압구정 인근에서 냉삼 대표 맛집이다.
먹을 줄 아는 분이 차린 음식점이다.
마치 모두 제가 쓴 것처럼 공감 가는 리뷰 가운데
최면을 거는 듯한 리뷰가 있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말해 뭐합니까? 여기 와서 드세요. 멀리 가지 마이고 맛 보장합니다. 맛있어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배불리 한 끼 식사한다. 여기 가세요.
솔직하게 너무 가보라고 해서 가기 싫을 정도의 리뷰였는데요.
한번 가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가보세요. 미쓰냉삼 식당에 딱 맞는 문구가 생각났습니다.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
입맛 까다로운 내부반 서열 일 위 김병장님도 계속 맛있다라는 말과 엄지척을 연발하며 고장나 계셨어요.
형님은 모두의 관심이 내무반 서열 일 위 김병장님에게 쏠리면서 그냥 고기 못 굽는 아저씨가 되어 있었고,
소주를 혼자 원샷을 하시고
된장찌개에 밥을 넣으면서 두 분은 다시 사이가 좋아지셨습니다.
Dirty brother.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